캡틴 또라이의 반려견과 함께하는 단풍여행. 산책 가자, 산책. 산책 가자. 잭 다니엘 허니, 양파, 스팸, 양파절임 소스, 돼지고기, 소고기, 라면, 계란, 물, 요구르트, 음료수, 그 외 캠핑용품들. 여행 가자! 이번에 새로 입양한 아이 포메라니안, 이름은 늑대. 아직 적응이 덜 돼서 데리고 가지 못하겠고 오늘은 호미만 데리고 갑니다. 갈 준비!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하고 강아지 데리고 출발! 단풍 보러 가자! 짜란! 출발! 네, 현재 시간 10시 20분. 저는 이곳은 현재 에버랜드 가는 길에 에버랜드 주위를 삥 돌아가는 코스가 있어요. 보면 여기 에버랜드 지금 개장 준비 중이고, 이 길이 코너가 되게 이쁘고 지금 딱 이 시기에 단풍이 잘 들어가지고 되게 이뻐요, 길이. 오늘은 강원도로 갑니다. 용인을 지나 광주를 지나 양평 만남의 광장을 거쳐서 강원도로 가려고요. 일단 춘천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 오전 11시. 이곳은 남한산성을 지나는 중인데요. 남한산성을 지나서 하남 쪽으로 가면은 팔당 쪽으로 가게 되면 양평 만남의 광장이 나오고요. 여기 남한산성 쪽 경치가 이뻐가지고 잠시 찍고 있습니다. 네. 강아지와 함께하는 단풍여행 계속 이어갑니다. 뿅. 미야. 현재 시각 1시 30분. 현재 위치는 양평에서 홍천방면으로 쭉 가다가 표지판을 보고 원주, 횡성, 춘천, 화천 방면 나눠지는 분기점. 저는 오늘 춘천으로 갑니다.
현미야, 가자. 네, 현재 시간 오후 3시. 이곳의 위치는 춘천대교인데요. 이 뒤에는 춘천역이 있고, 춘천역에서 춘천대교를 지나면 그 강촌이 나온, 네, 춘천대교를 건너서 어떤 섬에 들어왔는데, 오늘 날씨가 안개가 많이 꼈어요. 날씨가 좀 맑았으면은 참 이쁠 텐데 여기가 단풍도 적당히 들었고 좀 아쉽네요. 현미야, 우리 어디 갈래? 현미야, 우리 어디 갈래? 대답이 없었다. 현미야, 날씨가 흐려서 이 안개인지 미세먼지인지 모르겠지만 조금 아쉽네요. 여기는 그냥 속초로 갈까? 춘천에서 거의 1시간 동안 길을 헤매다가 지도를 보고 다른 길을 찾아왔는데 느라째라고 코너가 좋은 길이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날씨도 딱 적당해가지고 경치가 이뻐요. 오, 산세가 괜찮은데? 바이크 타고 눕히기 참 좋은 길인데 여기를 지나가 보겠습니다. 가자, 현미야. 와, 느라째 터널 지나서 내리막 코너를 타고 내려왔는데 길이 진짜 좋아요. 여기 진짜 하늘이 울긋불긋하고 경치가 너무 좋아요. 딱 이 시기에 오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치, 현미야? 현미야, 속초까지 가자. 좀만 더 힘내. 와, 진짜 길 하나하나가 너무 좋아. 그치, 현미야. 조용하고 완전 자연 그대로 느낌?
현재 시간 4시 30분. 표지판에 속초가 나왔습니다. 속초까지 92km. 가자, 현미야. 현미야. 아, 현재 시간 오후 5시 30분. 한계 1위. 한계령 가는 길로 돌아왔습니다. 5시 반이 넘어가니까 해가 떨어져가지고 단풍을 봐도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설악산을 넘어서 속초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현재 시간 오후 5시 50분. 여기는 한계령 휴게소. 한계령까지 올라왔는데 앞이 아무것도 안 <laughs> 보입니다. 배고프다. 집에 가 캠핑하러 가자, 현미야. 현미야, 너가 고생이 많다. 이상한 주인 만나가지고. 그래. 현재 시간 오후 6시 30분. 현재 위치 낙산해변. 하나, 현미야. 네, 이곳은 낙산해변. 낙산비치라고 되어 있네요. 오늘 잘 곳은 낙산해수욕장입니다. 와, 드디어 야영지를 찾았습니다. 여기는 낙산해수욕장 안쪽 야영장인데 보면은 여기저기 텐트 친 사람들도 보이고, 저는 내일 일출을 같이 보기 위해 이 자리에서 야영을 할까 합니다. 현미야, 어이, 현미야, 고생했어. 간식 줄게. 아, 텐트는 이제 뭐 금방 치니까 밥이랑 물 챙겨뒀고, 너네 거기 있니? 이 정도면 캠핑 준비 끝. 아, 냄새 좋아. 지글지글지글. 불멍, 고기, 술.
짠. 하, 하, 하. 밤바다 산책. 아니야. 뭐해? 오줌 싸. 현미야. 아, 오늘 피곤해. 현미야, 잘 자. 내일 봐요. 안녕. 안녕, 잘 잤니? 에, 좋지 못한 아침입니다. 밖에 비가 오고 있고요, 지금. 날씨를 확인 안 하고 왔네, 제가. 우중 캠핑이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와, 진짜. 아, 진짜. 현미야, 미안해. 금방 챙겨서 집에 가자. 와, 진짜 거의 대피 수준으로 빠르게 짐을 챙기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와, 오늘 너무, 아니, 비 오는 건 둘째치고 무슨 바람이 이렇게 불어! 그지? 미안해. 집에 가자, 이제 빨리. 지금 현재 바람 상태 확인해볼게요. 미쳤습니다. 아, 텐트가 어떻게 저렇게까지 돼. 아, 파도 보니까 장난 아닌데, 진짜. 아, 씨, 미치겠다. 바람 지금 소리 나는 것처럼 엄청 심하게 불고, 그래 다행히 비가 많이 오진 않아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는데 어차피 조심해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파도가 씨.
이제 현미야, 집에 가자. 좀만 참아, 힘들어도. 와, 지금 날씨가 진짜 미쳤어. 파도 뭔데 이거. 지금 바이크 타고 가는 중인데, 와, 진짜 제대로 휘청거리네 지금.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까? 현미야, 어쩔까? 현미야, 어떻게 할까? 현미야, 우리 살아서 집에 가자. 알았지? 현재 시간 오전 9시 반 30분. 현재 저는 미시령 터널 들어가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단풍이 되게 이쁘게 물들었는데 구름이 많이 껴있어요. 비도 살짝 뿌리는 것 같고. 그래도 경치는 좋은데 좀 아쉽네. 저기 위에 구름에 걸려있는 거 보니까 좀 좋긴 한데. 아, 근데 저기 어떻게 통과하지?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지? 나 어떻게 되겠지? 가자, 현미야. 와, 경치 이쁘다. 날씨가 이렇게 흐린데도 너무 이뻐요, 경치가. 와, 물긋불긋해. 이뻐. 아, 역시 좀 가져올 뻔했어. 아, 좋다. 날씨가 좀 맑았으면 좋을 텐데. 와, 방금 속초 설악 지나서 홍천 들어오니까 날씨가 갑자기 좋아지고 막 경치가 막 이쁘고 막 미쳤어. 왜 이래? <laughs> 아까 왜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야, 좋다. 이쁘다. 와, 아까 그렇게 비가 오고 바람 불던 게 거짓말 같을 정도로 지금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물론 좋은 거라기에는 미세먼지가 좀 많지만, 아, 집에 가자, 현미야. 맛있는 거 줄게. 네, 현재 이곳은 양평 만남의 광장 휴게소. 어제도 여기서 점심 먹고 왔는데 지나가는 길에 밥을 먹고 가려 했는데 강아지 있으면 밥을 식당에 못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편의점에서 먹으려고 광장에 왔습니다. 날씨가 되게 좋은데 아까랑 다르게 되게 좋네, 날씨가. 밥 좀 먹자, 배고프다.
편의점에서 사온 간단하게 칼국수랑 볶음면. 날씨 좋다 오늘.